샬롬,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는 이천이십육 년 지구촌 새생명교회 우재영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신명기 팔 장 일 절의 역사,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면 살고 번성하며 차지하는 역사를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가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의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은 참된 나를 고백하다 입니다. 마태의 보도에 따르면 예수 그리스도는 요셉과 정혼한 마리아를 통해서 성령의 능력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요셉은 예수님의 탄생과 별로 관계가 없었습니다. 그는 다윗의 자손으로 예수님의 법적인 아버지로서 예수님을 다윗과 아브라함의 족보에 연결하는 역할을 했을 뿐입니다. 그리스도의 진짜 아버지는 성령, 곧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은 처녀 마리아의 몸을 빌려 당신의 아들이 사람이 되게 하셨고 예수라는 이름을 주셨으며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태어나실 그리스도는 예수로 불리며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로부터 구원하시고 그들 곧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실 임마누엘이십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렇게 이 땅에 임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다윗의 아들이 왕으로 오셨고 아브라함의 아들이 다스릴 백성이 부름을 받기 시작한 것입니다.
동정녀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탄생은 인류의 구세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가 없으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벌을 받으실 필요도 없으신데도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대신 십자가를 지셨다는 기독교의, 기독교의 구원론의 근거가 됩니다. 하지만 그것을 누가 어떻게 설명하고 믿을 수 있을까요? 이 사건은 지금도 그리고 이천 년 전에 세상에도 믿기 힘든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마태는 이 믿을 수 없는 얘기를 어떻게 알게 되었을까요? 가능한 추측을 해본다면 당사자인 마리아나 요셉이 예수님께 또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말해 주었을 수 있습니다. 마리아나 요셉은 그들이 직접 경험한 것을 얘기했을 것이고 마태의 기록은 과장되고 꾸며진 것이 아니라 직접 들은 그리고 경험한 사람들의 간증을 통해서 그에게 전달되었습니다. 이 일이 믿음으로 마태에게 받아들여졌고 영광스러운 신비로 소박하게 오늘 그렇게 기록된 것입니다. 누구나 믿기를 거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앞에서 그런 인간의 거부, 지혜, 경험이나 논리는 무용지물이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고 믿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는 다윗의 자손뿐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낮아지심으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이 온전히 성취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성취되는 일에는 우리와 같이 나약했던 마리아와 요셉의 헌신이 있었는데요. 그 순종이 있었는데요. 우리 예수님을 이제 그리스도로 믿는 성도들 또한 이 헌신의 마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아버지 이 귀한 헌신 그리고 새롭게 시작하는 우리의 신앙 앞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 임마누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하루도 그렇게 주님께서 동행하시고 역사하시는 놀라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살고 번성하며 차지하는 역사를 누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